예, 안녕하세요. 저는 대구에 살고 있는 사주상담가 유정근이라고 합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이혼할 수밖에 없는 여명사주 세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1부, 2부, 3부로 나눠서 말씀을 드린다고 했는데 1, 2부에서는 제가 이 천지무관사주, 그리고 비겁다자사주, 지지에 사왕지가 있었을 때, 그리고 인성태과사주, 음팔통사주, 식상태과사주, 관다사주, 그리고 이 간여지동의 괴강살이 중중한 사주와 이 원진 귀문살을 형성한 사주에 대해서 기존에 말씀을 드렸는데, 오늘은 제가 여명사주 중에서 합이 많은 사주하고 식상고와 그리고 이 관고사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적으로 합이 많은 여명들은 유난히 마음이 좀 여리고 정이 많은 편입니다. 감성이 풍부하고 잘 웃고 그리고 잘 울기도 하는 편입니다. 그리고 사람 자체가 좀 여물지가 못해가지고 대체적으로 마음이 비단결처럼 고운 편이고 누구에게나 상냥하고 친절한 편입니다. 때로는 그렇기 때문에 좀 줏대가 없어 보이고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싸우고 다투기보다는 자신의 실속을 좀 챙기려고 하기보다는 양보하는 미덕을 보이고 손해를 보는 경향이 좀 있습니다. 사람들 자체는 참 좋은 사람들이고 선한 사람들입니다. 그리고 좀 똑부러지는 맛이 없고 이 거절을 잘 못하는 성격이래 가지고 이용도 좀 당할 수가 있고, 특히나 이 남자가 호감을 가지고 대시를 한다고 하면은 그 요구를 단호하게 뿌리치지 못하고 애매모호해 가지고 이성관계가 좀 복잡해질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얍삽한 남자라고 한다면은 이렇게 합이 많은 여자들은 이 먹잇감으로 안성맞춤이고, 이런 여자들의 심리를 이용해 가지고 돈도 뺏고 몸도 뺏고 다 뺏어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이런 남자의 의도를 좀 눈치채지 못해가지고 그래서 상처와 이 아픔을 겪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다는 겁니다. 그리고 대체적으로 보면은 이런 남자들을 자주 접할 수가 있습니다. 합이 많은 사람들을 보고 이 다정이 병이라고 하는데, 결혼을 하게 되면은 한 남자한테만 정을 주면 되는데 이 합은 누구에게나 친절한 편이기 때문에 이성 간에도 좀 인기가 많은 편입니다. 대체적으로 다 친절한 편입니다. 사주에 이 합이 많게 되면은 사람 자체가 좀 다정다감하고 웃는 얼굴이고 그리고 주위 사람들이 다 좋아하는 편입니다. 인기도 있고 그렇지만 나쁜 마음을 먹고 이걸 이용을 한다면은 그 속임에 잘 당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
결혼을 한 기혼자라고 한다면은 그 배우자가 좋아하겠습니까? 안 좋게 표현하자면은 웃음을 흘리고 다닌다고 할 수가 있고, 이 상대방 배우자는 짜증이 나고 의처의부증이 서로 생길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합이 많은 여명은 대체적으로 이 가정생활을 좀 무난하게 할 수가 없습니다. 합이 많은 여명 같은 경우에는 이 결혼생활뿐만이 아니고 평소 이 주위 사람들에게 좀 친절하고 화합도 잘 되고 해가지고 사회성은 좋은 편이지만, 이 합이 많은 여명 같은 경우에는 남들에게 뭐 싫은 소리라든지 부탁을 받게 되면은 이 거절을 잘 못하는 형태래 가지고 본의 아니게 이 아쉬운 소리를 듣게 되면은 속으로는 아닌 줄 알면서도 마지못해 가지고 덜컥 도장을 찍어주는 경우도 있고 해가지고 좀 피해를 보고 손해를 보는 경향이 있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오지랖도 좀 넓은 편입니다. 합이 많다고 하는 것은 굉장히 피곤하게 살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. 제가 좀 극단적인 표현을 해가면서 두 가지로 나눠보자면은, 동네 호구가 아니면은 이 동네 바람둥이가 돼가지고 구설수에 좀 오르내릴 수가 있고, 그 배우자하고는 이혼하고 우울증에 빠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. 합이 많게 되면은 대체적으로 사람이 밝고 애교도 많고 인정도 많고 그리고 친절하고 상냥하고 오지랖도 많아가지고 인기는 많겠지만 실속을 차리지 못하는 동네 호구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그런데다가 여기다가 홍염이라든지 뭐 도화라든지 이 상관의 기운이 좀 강하다고 한다면은 남편하고는 일부 종사할 수가 없습니다. 이런 여명은 그냥 그렇게 살다가 인생이 좀 쓸쓸하고 외롭고 고독하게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합이 이 두 개 이상 되는 여성분들은 무엇보다도 이 거절할 줄 아는 법을 배워야 되고, 남을 욕하기 좋아하는 사람들은 좀 지조가 없다고 할 수가 있으니까 품격을 좀 높여야 되고 때로는 좀 도도해지고 냉철해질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이 배우자에게 분란의 씨앗을 만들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이 합이 많은 여명은 다정다감하지만 또 의부증이 좀 있을 수가 있고 심적으로는 마음이 좀 불안하기도 하고 그래서 집착하는 면도 있습니다. 본인뿐만이 아니라 배우자 역시 마찬가지입니다. 해서 너무 박애주의자로 살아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. 세상은 이 본인 마음 같지가 않고 강팍하고 때로는 메마른 곳입니다. 오로지 이 자기 가족에게만 잘하면 됩니다. 자기 남편에게. 그런데 이 만인에게 잘하려고 할 필요도 없고 모든 이들에게 너무 친절할 필요도 없고 따뜻하게 대해줄 필요도 없고 내 남편, 내 가족한테만 잘하면 되는 편이지만 남들한테까지도 이렇게 잘하니까 여기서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.
이 구설수에 오르내리지 않고 이혼당하지 않으려면은 이 행동거지를 잘해야 된다는 것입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식상고의 여명입니다. 이 식상고의 여명들은 어디를 가든지 화합이 잘 되지 않고 다툼이 빈번해지게 됩니다. 이 말의 품격이 없고 그냥 말본새입니다. 이 언어의 격을 떨어뜨리는 사람들입니다. 예를 들어 가지고 이 동창회 모임에 가가지고 누가 친구가 명품백을 들고 왔다고 한다면은 좀 그냥 무시를 하든지 속이 좀 뒤틀려도 그냥 거칠애로 인사를 하면 되는데, 네가 이 백을 들고 있으니까 꼭 짝퉁 같다, 너하고는 잘 안 어울린다, 뭐 이런 식으로 비꼬듯이 비판적이고 부정적으로 재수없게 좀 밥맛 떨어지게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밉상입니다. 이 상대방을 배려하는 말이라든지 뭐 친절하고 위로가 되는 말을 할 줄을 모릅니다. 독설가이고 비평가입니다. 그 사람의 인격을 나타내는 척도 중에 하나가 바로 말입니다. 옛 속담에 뭐 말 한마디에 천냥빚을 갚는다는 말도 있고, 발 없는 말이 천리를 간다는 말도 있고, 언중유골이라는 말도 있고, 혀 아래 이 도끼가 들어있다는 말도 있습니다. 말에 관한 속담이라든지 격언은 무지 많습니다. 그만큼 우리 일상생활에서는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입니다. 혀를 잘못 놀리다가 이 폐가 망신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내 자신을 표현하고 내 인격을 나타내는 게 바로 말입니다. 이 식상이 고에 놓여있는 사람들은 그 내면에 좀 평화가 없고 불평불만만 가득한 사람들이고 사람 자체가 좀 부정적입니다. 그러니까 이 자식이 잘 될 수가 없습니다. 식상고인 사람들은 자식 또한 복이 없고 덕이 없고, 그리고 이 자식의 삶도 복잡다단하게 됩니다. 당연히 남편과는 사이가 좋지 못할 것입니다. 트러블이 좀 자주 생기고 이 오해의 소지를 일으키게 되고, 대부분이 보면은 이 경제적인 이유라든지 또는 바람 때문에 이혼을 한다고 하는데, 서로 상처 주고 이 쐐기를 박는 이 말 때문에 결국은 이혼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그런 사람들은 인덕이 없는 사람들입니다. 이 사고 무친이 되기 쉽습니다. 식상이 이 고에 놓인 여명들은 좀 자격지심이 있는 사람들입니다. 열등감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. 해서 이 식상고 여명들에게 당부하건대 지난 시간들을 찬찬히 찬찬히 좀 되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. 주변 사람들이 나를 환영을 하는지, 나를 기피를 하는지, 내 자식들을 올바르게 모범이 돼가지고 잘 양육을 하는지, 내 남편에게 바가지만 긁고 무시하고 업신여기지는 않는지 찬찬히 찬찬히 뒤돌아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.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. 이 말에는 자격이 있고 말에는 품격이 있고 말에는 기운이 있고 이 말에는 자기 마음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. 자기 자신을 나타내고 표출시키는 것입니다. 내 자신이 진심으로 행복하고 싶거든 이 말하는 습관과 버릇부터 하나하나씩 바꿔나가야 됩니다. 거기에는 기운이 담겨 있고 마음이 담겨 있고 거기에는 이 에너지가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. 내가 먼저 변할 때 남도 변하는 것입니다. 부부 생활을 같이 하다 보면은 이 남편의 잘못과 그리고 나쁜 습관과 이 성격들이 보일 것입니다. 몇 번을 얘기를 해도 고쳐지지가 않고 이해가 안 되는 경우가 있을 것입니다. 나 같으면 안 그러겠는데 해서 이 버릇을 고쳐놔야지 이렇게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을 할 수가 있는데 안 됩니다. 이미 고착화되어서 안 된다는 겁니다. 그러다가 결국 이혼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내가 먼저 나부터 바꿔야 한다는 것입니다. 주어는 너가 아니고 나입니다. 내 탓이 아니라 바로 내 자신, 내 탓이라는 겁니다. 명심하고 고쳐나가고 바꾸다 보면은 말이 순환이 되면서 삶도 이 좋은 기운으로 흘러갈 것입니다. 사주 이 음양오행은 조화이고 그리고 이 오행이 음적으로 양적으로 나타나는 기운을 의미하는 것입니다. 좋은 기운을 얻고 싶으면은 좋은 말부터 시작을 해야지 좋은 기운들이 내게 들어오게 된다는 것입니다. 자, 그 다음은 이 관고사주로 알고 있는데 이 관성이 입묘된 사주입니다. 이 관고와 관성 입묘는 엄연히 다릅니다. 일단 여성들에게는 이 배우자 운에서 최악의 사주라고도 표현을 합니다. 아니, 남명 입장에서도 이 관성입묘인 여명사주 같은 경우는 최악입니다. 이를 부성입묘라고도 하는데 관이 이 무덤에 들어가는 현재 진행형 그 상태를 의미하는 것인데 이 여성의 경우는 남편과 생리사별이 많고 남명 같은 경우에는 이 죄를 지어가지고 감옥에 갇힐 수가 있다는 어찌 보면은 끔찍한 형벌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남녀 모두가 이 결혼을 전제 조건으로 상대를 선택할 시에는 이 관성이 입묘된 사주를 가장 꺼리게 됩니다. 저 또한 말씀드리자면은 이런 여명사주는 피하는 게 상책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 사람의 잘못도 아닌데 내가 이렇게 태어나고 싶어서 태어난 것도 아닌데 어찌 보면은 이 당사자에게는 너무나도 가혹한 형벌이 아닐까 그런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.
일단은 육친적으로 볼 때 이 고 속에 육친이 들어가 있다는 것은 금전적으로는 뭐 어떨지 모르겠지만 육친적으로는 흉인 것만은 확실합니다. 육친이 이 사고 속에 놓이면 안 됩니다. 식상고는 말본세가 그럴 수도 있지만 뭐 유산이라든지 낙태가 좀 있을 수가 있고 자식이 좀 잘 안 될 수가 있고 관성 입묘에 들어가 있다면은 이 남편의 건강이 갑자기 나빠질 수가 있고 비명 행사할 수가 있고 여명 입장에서는 이 남편이 굉장히 불리한 입장에 놓이게 되고 남편과는 이 생리사별할 수 있는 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이 관성이 입묘된 여명분들에게는 제가 정말 죄송한 말씀인데 있는 그대로 말씀을 드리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렇지만 이 업상대체가 되고 이 물상대체가 된다고 한다면 이 운명의 장난에서도 벗어날 수가 있고 남편과 해로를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이 관성 입묘사주라고 하더라도 남편과 헤어지지 않고 해로할 수 있는 조건들이 좀 있는데 남편이 굉장히 이 신강한 명을 가지고 있다거나 뭐 주말이라든지 월말 부부나 또 기러기 부부로 떨어져 좀 지내거나 그리고 만원을 하는 게 좋겠고 직업적으로는 이 업상대체가 되는 그런 업을 갖고 있다면은 해로를 할 수가 있습니다. 해서 이 활인업에 종사를 하면 됩니다. 뭐 종교라든지 사람을 살리는 의사라든지 간호사, 약사 또는 군경검, 총칼을 다루는 아주 센 직업이라든지 이 교육계에 좀 몸을 담거나 복지 또는 이 공직 계통에 임하게 되면은 부부가 둘 다 이런 쪽에 업상을 놓게 되면은 해소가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좀 물질적으로 베푸는 것도 있고 평상시 남들에게 뭐 위로라든지 복을 짓는 일을 한다면은 이런 안 좋은 기운들이 좀 담해지고 점차적으로 선하고 좋은 기운들이 내 운에 이 호흡을 불어넣어 줄 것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혼할 수밖에 없는 여명사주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솔직히 이 외에도 아주 많이 있습니다. 이 대표적인 거 몇 개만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합이 많은 여명사주하고 식상고 사주하고 관성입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 합이 많은 여명사주 같은 경우에는 다정이 병이니까 누구에게나 친절하지 마시고 거절하는 법을 좀 배우시고 똑 부러지는 강단 있는 모습을 배양하시면 되고, 그리고 집착과 의부증이 좀 있을 수가 있으니까 마음을 좀 편히 가지시고, 그리고 이 식상고 여명사주들은 말하는 법을 다시 애기처럼 말 배우듯이 처음으로 다시 돌아가가지고 하나하나씩 차근히 좀 더딜지라도 말은 그 사람의 품격이고 인격이니까 이 상대방 말에 좀 귀 기울이고 칭찬하는 법을 배우시고 노력하신다면은 이 자식들도 엄마를 보고 배워가지고 자식복도 좀 있을 수가 있으니까 부단히 노력을 하시고 이 원망과 비애가 많고 열등의식을 좀 가질 수가 있는데 명상이 좀 도움이 될 거고 이 자신의 미래를 그려보는 상상을 해보시는 게 좀 도움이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이 관고 여명사주들은 남편을 무시하지 말고 좀 남편이 공처가 되기 쉽습니다. 그리고 예전에는 뭐 이 관살 혼잡 사주하고 관고 사주하고 이 도화와 홍염이 좀 많은 사주를 남편을 잡아먹는 여명사주라고 했는데 현대에 와서는 오히려 이 홍염이라든지 도화 같은 게 많을 경우에는 좀 각광받는 인기 있는 여명사주들입니다. 그리고 뭐 관살 혼잡이라든지 관고사주도 해로할 수 있습니다. 관살 혼잡 사주도 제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했는데 어찌 보면 제일 흔한 사주이기도 해가지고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자면은 지조가 없고 뭐 한 남자에게 만족을 못하고 창기가 될 수도 있고 문란한 사주라고 하는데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. 오히려 이 남자에 대해서 잘 알기 때문에 남자의 수작에 잘 안 넘어갈 수가 있고 결혼 생활을 더 잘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혼전에 이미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단지 좀 남을 의식을 많이 해가지고 내가 좀 스트레스는 받을 수가 있고 신약사주라고 한다면은 몸이 좀 약할 수는 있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관고와 제가 관성입묘의 차이점에 대해서 말씀을 안 드렸는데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릴게요. 죄송합니다. 관고는 이 관살 혼잡과 비슷하다고 보면 됩니다. 물론 이혼율은 좀 높은 편인데 관고는 사주 원국 자체에 관성이 없고 일지사고에, 그러니까 이 진술충미, 이 지장간에 관성이 놓여 있는 걸 말하고 부성입묘라든지 관성입묘는 같은 말입니다. 이럴 경우에 관성입묘 사주는 관고 사주에 단지 천간에 이 관성이 떠 있는 것을 말하는데 해서 이 운에서 초충이 들어올 때, 그러니까 일지를 형충할 때 천간에 떠 있는 관이 이 지장간의 무덤 속으로 빨려 들어간다는 것을 말하는데 이런 운때는 상당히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. 업상대체가 되지 않는다면은 반드시 부부에게 이 남편이 이 생리사별 운이 될 수가 있습니다. 어찌 보면은 제일 걱정이 되는 사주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들어오는 운을 조심해야 된다는 겁니다.
그리고 업상대체나 물상대체를 해야 하고, 그렇기 때문에 수성하고 명상하고 기도생활을 해야 됩니다. 이 개고 입고 현상을 유심히 봐야 되고, 다른 거는 크게 이 마음에 담아두지 말고 업상대체가 되면 되지만, 이 관성입묘 사주가 추운을 만날 때는 더욱더 조심하시고 반드시 이 업상대체가 돼야 한다는 겁니다. 이상으로 제가 오늘 이혼할 수밖에 없는 여명사주에 대해서 3부까지 다 말씀을 마치고, 앞으로는 좀 더 재밌고 유익한 강의를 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. 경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편안한 휴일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